Reference는 뭐 reference. Reference는 참조 문헌을 reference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reference나 refer가 나오면 사실 refer가 tell이잖아요, 그죠? 자, reference 정도 나오면 여러분이 inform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자, 자기 스스로에게 정보를 가지는 거야. 스스로를 갖다 참조하고 스스로가 생각해 보는 사회적인 자 cognition 인식은 내 스스로가 사회적인 인식을 한번 생각해 보자면, 자, 근데 이게 선생님 이게 중요해요? 내가 아까도 얘기했는데 뭐라 했어? 콤마까지 그냥 어려운 말 써놓은 거야. 너 헷갈리라고. 누구 너요? 어, 주세요. 너 헷갈리라고. 자기 참조적인 사회적인 인식은 그럼 뭐 이러는 거야? 예? 예? 자기 참조적 사회 인식이요? 요즘 백 퍼센트 해석한 거잖아요, 그지? 자기 스스로 참조적인 사회적 인식은 예? 어, 여기 대놓고 근데 간단한 거니까 유빈아 어떤 거야? Such as 대놓고 나온다 그랬어요. 뭐와 같은 것들? 아, 우리 아는 거로 가자. Optimism, 낙관주의라든가 어, 비관주의자들 이거 얘기하는 거야. 내 스스로가 사회를 긍정적으로 보는가 부정적으로 보는가 인식하는 거. 자, matter. Matter는 내가 어떻게 해석하라 해서 얘들아 이제 이제 알아야지, 그지? 해석 어떻게 뜻 뭐다? Important. 중요하다. 아, 중요합니다. 이거 중요하다. In coping with. 이제 이것도 했잖아. 나랑 이제 미친 듯이 했잖아, 그지? Deal with죠, 그죠? 다루는데, 극복하는데, 극복. 어, 어, 부모적인 이제 부모의 스트레스를 극복하는데, 부모인가 봐, 주인공 부모. 부모의 스트레스 극복하는데 낙관주의와 비관주의 이런 게 중요하대, 그지? 그럼 낙관주의랑 비관주의 이렇게 두 개 나왔으니까 오늘도 어차피 뭐다 이거 configuration phrase다. 어, 두 개 나오면 뭐 하는 거야? 무조건 비교 구문이라니까. 영어가 되게 좋아하는 거야. 양쪽으로 딱 어, 갈라놓고 말이야. 자, 그럼 사실상 사실상 콤마 콤마 A 이렇게 없어야 되고 주어는 어, 앞에 있는 이 친구 잘 모르겠지만 그죠? 자, matter가 동사. 자, 전명구예요, 그죠? 뭐 하는데 에, 극복하고 우리 다루는데 무엇을 전명구예요? 부모의 어떤 스트레스를요. 갑시다. Individuals who are consistently pessimistic uh, uh, accumulate effect 자, of stress in downward spiral of events, thoughts, emotions, and physiological states. 니들 혹시 나루토 봤니? 어, 너 또 오타쿠 안 와서 영원이야. 형은 얘기할 데가 없네. 씨. 어, 나루토, 나루토 이제 구미호도 잃었어. 어, 저, 어, 나루토라는 게 있는데, 어, 알아 알기는? 걔가 이제 막 던지는 걸 쏴요. 나선환이라고. 어, 진짜. 아유, 정말이라니까요. 그 나선환 이렇게 쫙 돌아가거든. 어, 에너지 차크라로 쓰는 건데요. 그게 바로 어, 뭐다? Spiral이야. 실제로 spiral이 바로 뭐 하는 거야? 어, 나선형, 어, 동그라미! 이렇게 동그라미! 어, 굴레. 여러분 이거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해석이 쉬운 거야, 유빈아? 사이클 정도로 잡으면 쉬운 거야. 일부러 좀 어려운 단어 쓴 거야. 이렇게 회전해서. 선생님한테 배웠던 사람 ward 하면 나 다 뭐라 했어? Ward 얘들아. Ward 뭐라 했어? 쪽으로. 어? 그래서 우리가 이거 뭐라 그랬어? 앞에 이거 forehead. 그래서 앞쪽 뭐야? Forward. 뒤쪽 뭐겠어? Backward. 동쪽 뭐겠어? Eastward. 서쪽 westward.
Upward, downward. 어, 됐습니까? 자, 아까 뭐야, 밑에 쪽으로 자꾸 내려간다 이거여서. 자, 개인들인데 에, 끊임없이 consistently도 이거 constantly 그 안 잡으면 바보 띨띨이요. 어, 끊임없이 비관적인 그런 사람들은 말이야. accumulate, accumulate도 gather나 collect 뭐 띨띨이. 이 쉽게 할 수 있잖아 이제. 어, 그지? 모을 수 있어요. 어, 스트레스 효과 쭉 모인대. 그래서 in a downward, 아, 자꾸 밑에 쪽으로 가는 그런 spiral of events, 이 어떤 어 굴레에 빠져든대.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순환에 빠져든대. 어 뭐의 순환? 일이라든가 사고라든가 어, 감정이라든가 생리학적인 상태가 계속 아래쪽으로 돌면서 내려가네요. 점점 더 동굴 효과, 그죠? 잘 모르겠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지금부터 이제 시험을 생각해요. 다음 주에 있을 시험 점수 생각하고, 자, 그 다음에 어, 어, 유월 모의고사 생각하고, 구월 모의고사 생각하고, 시월 모의고사 생각하고, 십일월 오늘 수능이라고 생각하세요. 어, 점수표 받았어요. 어, 점점 더 밑으로 가고 있죠? 아, 아 위로 가야죠. 예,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점점 밑으로 빠져. 야, 그, 감정 이입하지 말고, <laughs> 자, 아, 이입, 이입하지 말고. 자, individuals가 주어고요. 당연히 주어 없고 동사 있으니 주격관계 대명사겠네요. 그죠? 자, 끊임없이 어떤 사람들, 끊임없이는 그냥 부사니까 지울게요. 이렇게 비관적인, 비관적인 사람들은 accumulate, 어, 축적하고 모은답니다. 무엇을? 스트레스의 효과를요. 자, 전명구 이제 갈게요. 그냥 가는 해석으로. In a downward spiral. 이렇게 밑으로 가는 순환구조에 어떻게 뒤에 있는 거 일이나 사고나 감정이나 생리학적인 상태가 계속 밑에 쪽으로 축축 깔아진대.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아주 그냥 살기가 팍팍하디야. They are more likely to create stressful circumstances for themselves and others. 자, 여기까지 끊어서 갑시다. 간단하게요. 저한테 배웠던 사람들 be likely to나 tend to 아직도 살려두고 있으면 나쁜 새끼들요. 어, 내가 안 좋아한다 그랬잖아. 뭐만 경향이 있다. 이거 영화에서만 쓰는 거야, 이거. 어, 어 미국 애들. 어. 미국 애들 절대 밥 먹자고 안 해요. We're gonna supposed to eat uh, lunch someday, have lunch someday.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언제 한번 밥 먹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사람 중에 좀 나처럼 성격 급한 애들 물어보거든. When? 언제? 어, 어 언제? 어, 얘기를 해, 빨리요. 근데 이게 약간 영어의 관용적인 표현이야. 이거는 보통 부정적인 표현이기도 하고, 워낙 일상생활에서. 어, we're gonna supposed to have a lunch someday. 나 지금 까인 거야. 만약 연수가 나한테 이렇게 했으면 우리 언제 점심 먹어야 되는데? 라고 절대 안 먹어. 말고 그죠? 그러니까 이거 사실 어, 없애야 돼, 이런 거. 어. 자, 이거 필요 없어. 우망경이 있다. 자, 그들은 더욱더 창조할 겁니다. 어, 좋은 단어죠. 어. 자, stressful circumstances. 어, 이런 어떤 스트레스 받는 상황들을 갖다가, 환경들을 갖다가 창조할 거야. 그들 스스로라든가 다른 사람들 위해서. 하나도 안 중요한 거 다 지나갔어요. And to lose resources by causing. 자, 그리고 그들은 더욱더 많이 잃어버릴 겁니다. 그럼 여기에 있는 to create 한 번, and 뒤에 있는 to lose 한 번. 여기 잡아놓고 저 같은 경우에 뭐까지 할 거냐? to 지울 수 있다까지 가르치려고요. 필요 없잖아. 한 번 놨어요.
자, 그리고 더욱더 많이 어, 자원을 잃어버릴 겁니다. By causing, 뭐함으로써? 야기함으로써 others, 다른 사람들이 respond negatively, 부정적으로 반응하도록 자꾸 야기. 다른 사람들을 비관적으로 만든단 말이야. To them, 그들에게 대해서. And by making, 그리고 뭐함으로써? 우리 만들므로써. 똑같이 by 지워도 상관없다. 왜? and 뒤에 있는 making은 앞에 있는 causing과 병렬 구조입니다. 전치사나 to부정사, 조동사는 앞에 한번 쓰면 뒤에 거 지워낸다. 자, 어, poor decision. 후진 결정들을 함으로써. 어떤 결정입니까? That expose them. 이런 결정들이 그들을 노출시킨답니다. To more stressors. 더욱더 많은 스트레스의 원천들의, 원인들에 노출시키는 그런 결정 자꾸 하는 거야. 빨리 머릿속 깔끔하게 하고, 아, 이제 어떻게 성공해야지 이런 생각해야 되는데, 음, 나 어떻게, 어떻게 하면 좋아? 음, 죽을까? 막, 어, 어. 선생님이랑 어디 뭐 앉아갖고 막 다리 이름 외우고 막, 성수, 어, 실화요, 어, 한남, 뭐, 어, 어, 어디를 뛰면 더 좋을까, 막, 반포, 뭐, 그지요? 반포 자기 못 사는데 반포대교에서 뛰자, 뭐 이런 거야. 자, 어쨌든, 야, 어, 그러니까, 자, 별거 없잖아요. 어디 갔어요? 다, 다 했고, 다 했고, 다 했고, 다 했고, 이거 하나 보면 되겠다. 주격관계대명사. 자, expose. 어, 우리, 어, 노출하다, 아, 동사, 그들을, 어, 사람들이겠어요. 그죠? 어떤 사람들이야? 자, 당연히 여기 계속 them 나온 이 친구들이에요. 그죠? 이 주어랑 같이 이렇게 뻗어가고 있는 겁니다. 어, 더욱더 많은 스트레스 받는 원인의 말이죠. 자, in stark contrast. 이거 여기서 많이 보지 않았어? 이거 어, 서영아, 이거 많이 봤잖아. 이거 사람 이름이잖아. 앞에다가 토니를 붙여볼까? 어? 아! 어, 그죠. 인종차별주의자 새끼. 어, 아, 로다주죠. 그죠. 아, 토니 스타크 아니겠어요? 그죠? 어, 걔가 왜 스타크 인더스트리, 인더스트리일까? 이름이 있을 거 아니야. 어, 이름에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어벤져스의 주인공인데, 그지? 스타크가 워낙 무슨 뜻이야? 굉장히 극심한. 혹은 뭐 rapid, 굉장히 급격한, 뭐 이런 뜻이야. 아주 급격한 대조가. 전 사 번 문장 잠깐 해석해놓고 어, 서영이한테 꼭 물어볼겠어. 오늘 주인공 서영이야. 어, 어제까지 한서였어. 어, 근데 한서가 자꾸 이제 나 비트코인 넣었는데 자꾸 부자라 그런다고. 어, 어, 정말. 자, 이런 급각, 급격한 어, 대조가 말이야 있습니다. It's a process. 과정에 있어요. Of coping with stress. 이런 스트레스를 처리하는 과정에 급격한 대조가 있습니다. Among those, 사람들 사이에서요. 어떤 사람들이죠? Are largely optimistic. 굉장히 크게 긍정적인 in their outlook. 자, 개관, 개요라고 해요. 그죠? 어, 그럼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겉, 어, 그죠? 겉 모습이라든가 아니면 어, 겉 모양 뭐 이런 뜻으로 가면 되겠네요. 자, 그들의 어떤 개관과 개요, 큰 어떤 틀에 있어서 어, 긍정적인 그런 사람들과 극심한 대조를 이룬답니다. 자, 서영아, 주어 골라요. 사 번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 다음 지수 차례예요. 어, 어. 주어 뭘까요?
The process of.
야, 맞아요. 잘 배워서. 어. 자, in stark contrast. 전명구 나왔어, 그지? 이거 뭐라 불렀어? 쓰레기! 아, 세 시 사십 분에 힘이 좀 나, 아직 안 나는 거야. 쓰레기, 어, 앞에 쓰레기 나왔어. 어, 이유가 뭐라 했어? 앞에 나와 있는 거 강조하려고 앞에 뺀 거라 했어, 그죠? 이렇게 강조하려면 어떻게 한다고? 동사와 주어의 자리를 뾰로롱, 아니, 나 알죠? 바꿔놓은 거야. 지금 이거 뭐야? 도치되어져 있는 구문이야. 이런 것들은 체크하고 가면 참 좋겠지, 그죠? 그러니까 원학대로 돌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쓴 다음에 is 쓰고 in stark contrast 제일 뒤에다 써놓으면 돼. 얘를 제일 뒤로 보내면 된다고. 연서 알겠어? 어, 좋았어. 자, 우리 과정인데 어떤 과정? 아까랑 똑같이 다루는 과정, 스트레스를요. 자, among 뭐뭐 사이에서라는 전치사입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아까 those people로 하자 그랬잖아. 어떤 사람들입니까? 봤더니 who are. 자, 이 사람들은 굉장히 어, 어떤 사람들이래? 긍정적인 사람들이래. 뭐에 있어서? In their outlooks. 그들의 어떤 개관, 틀, 어, 개요에 있어서 굉장히 일반적인 것에 있어서 굉장히 긍정적인 사람들이래. 자, 이런 긍정적인 사람들은 말이야. These individuals manage to uh, conserve resources and minimize exposure to new stressors, resulting 자, in an upward spiral, uh, spiral of coping. 자, 아까 한 번 했으니까 다 이제 해석하면 됩니다. 이런 개인들은 manage to, 가까스로 뭐뭐하다. 자, 이거 어떻게 하면 된다, 선생님? 어떻게 해야 한다? 해석은 그냥 컨트롤이랑 똑같을 거야. 통제할 수 있다. 자, 뭐 하는 것은 conserve resources, 자원들을 갖다가 가까스로 뭐 할 수 있다? 이렇게 축적할 수 있다. 어, 보존하다, 축적하다. 그리고 최소화할 수 있다. 노출도를. 뭐에 대한 노출도? 새로운 어떤 스트레스 원인에 대한 노출도를. 뭐 하면서 이 resulting 결과를 가지고 오면서 뒤에 같은 in an upward, 자, 위로 상향식이라 가지고 위로 올라가는 그런 coping 극복의 극복 극복의 순환 과정을 가지면서, 그죠? 위로 가면 계속 극복하면서 간다는 거야. 아, 긍정적이어야 좋겠다, 그지? 어, 오늘 딴 거 필요 없어. 어, 머릿속에 늘 넣고 가야 되는 meaning 하나. 긍정적이어야 되는 거, 그지? 긍정적이어야 되는 거 어, 하나인데 아직 다 안 끝났어. 이, 이, 주, 이 문장 다 안 끝나서 긍정적이어야 되는데 제발 부탁인데 생각만 하지 마. 생각만 하면 안 돼. 몸을 움직여. 어, 몸을 움직여야지 훨씬 덜 불안해. 음, 아, 이건 뭐 공부하라는 얘기가 아니야. 공부하면 더 좋겠으나 어쨌든 몸을 움직여. 뭐라도 하려고 막 노력을 해. 훨씬 덜 불안해. 가만히 있으면 있을수록 하루하루가 감에 따라서 불안감은 제곱수로 올 거야. 어, 그치. 지금 당장은 되게 편할 것 같거든? 가만히 있어. 아이, 몰라. 오늘 쉬어. 쉬면 되게 편할 것 같잖아. 어떤 여자가 어제 그러더라고. 암만 잘라 그래도 십 분 이상 못 넘기는 거야. 아니, 맞아. 어, 잘라 그래도 불안, 불안하거든. 어. 그치? 우리 그냥 쉬면은 어, 편안해져야 되잖아. 아니야. 제곱으로 불안해지는 거야. 알겠지? 그냥 움직여. 그게 훨씬 더 편해요. 자, 이런 개인들은 말이야. manage to conserve. 자, 가까스로 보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conserve 한번. 자, 무엇을요? 자원들을요. 그리고 minimize 여기 두 번 이렇게 두 가지가 병렬 구조. 자, 우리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아, 노출도를요. 자, 이거 resulting 콤마 뒤에 있으니까 뭐라고요? 계속적 용법 뭐로 쓴 거겠어요? 현재 분사로 쓴 거겠어요. 그죠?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one study of parents of children. 자, with cancer. 하필 또 cancer. Found that, 어, 그렇잖아. Mothers and fathers who did not expect a good outcome were highly distressed. 자, 한 연구가 있었는데 부모님의 연구야. 어, 누구의 부모님이야? 아이들의 부모님의 연구인데 암을 갖고 계시네. 어, 이런 이런 분이 말이야. Found. 어, 이거 뭐라고요? Find, found, found의 과거 분사로 쓰인 겁니까? 맞아요? 아니죠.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어떻게 어떻게 알았어? 이거 찾았다. 어, 찾았습니다. 그러면 one study 한 연구가까지가 주어. 자, found가 뭡니까? 어, 어떻게 돼야 돼? 찾았다. 이거 동사 들어가야지. 뭘 찾았어? 어, 여기 뒤에 있는 걸 찾았겠네요. that 뒤에 목적어 뒤에 일반 접속사 이렇게 들어와야 돼. 그죠? 얘는 find에 대한 그냥 과거로 쓰인 거야. 어. 자, 뭘 찾았습니까? Mothers and fathers. 엄마 아빠들인데 어, 무슨 엄마 아빠들? Who did not expect. 기대하지 않는 엄마 아빠들. 주격 관계대명사겠군요. 어, good outcome. outcome result와 똑같다 그랬어요. 그죠? 좋은 결과를 기대하지 않는 그런 엄마 아빠들은. 그럼 엄마 아빠들 주어 that절에 대한 어, 동사 여기 were. 이렇게 있는 거야. 자, 자 봐요. 어, highly 지워버려야 돼. 그래야지 동사구 잘 보여. 어디까지 동사구야? distress까지 동, 다 동사구야. 왜? 수동이니까. 이거 뭐니까? 사람의 감정이니까. 그죠? 어, 감정은 혼자서는 안 바뀐다 그랬어. 감정 혼자 바뀌면 큰일 나. 어. 그지? 잘 모르겠으면 저 뭐냐, 어, 어, 나한테 놀래켜달라 그래. 내가, 내가 늘 가다가 깜짝 놀래 죽여. 그럼 나 때문에 놀라는 거야. 그죠? 뭐 예를 들어 선생님이 봄, 여름 다음에 딱 얘기 또 하면 또 이제 어, 나 때문에 윤생 깜짝 놀라는 거야. <laughs> 체념 윤상이 체념에서 떠들어라 이 새끼야 그래서 떠들어라. 어. 아, 근데 두 명 둘이 못 맞추겠어. 항복 알려줘. 어, 앞뒤로 앞뒤로 한 명 더 있다며. 어, 아, 아, 항복했는데. 어, 자, in contrast, 대조, 대조적으로 말이야. Those parents, 자, 그런 부모님들, 어떤 부모님들 who remained, 자, 유지했던 부모, 부모님들 말이야. 아까 be동사랑 똑같다 그랬지. 그래서 뒤에 보어라서 형용사 갖고 들어온 거야. 자, optimistic about possible outcomes. 가능한 결과에 대해서 긍정적인, 낙천적인 것을 유지했던 부모님들은 were more protected. 훨씬 더 보호받음을 당했어. Against stress. 스트레스에 대항해서. Even in, 심지어 often dire 어, circumstances. 아주, 자, dire는요, 우리 어떤 어, 심한 거야. 심한, 어, 혹은 심각.
Serious. 어, 어, 됐죠? 심각한 상황에도 말이야. Over which. 자, 어, the parents had little control. 부모님들이 little은 no! 이렇게 한다 했어요. 그죠? 통제력이 건, 어, 전혀 없는 상황에서도 말이지. 어디에서 상황에서도 말이지. 이렇게 해놓고 어법 세 개만 잡읍시다. 자, 대조적으로 그냥 아, 전명구 부사 쓴 거고요. 자, 그런 부모님들이 주어. 어떤 부모님들 주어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절이겠네. 자, 우리 긍정적인 뭐에 대한 것들, 가능한 결과들에 대해서 긍정적인 것을 유지했던 부모님들은 저 parents에 대한 동사 were. 자, 근데 여기서 안 끝나고 뭐야? 어차피 부사야, 쉬워. 자, protected 보호 당했어요. 아까도 이렇게 해석했죠, 그죠? 어, 수동이니까. 자, against 뭐에 대항했을 때? 스트레스에 대항했을 때 보호당합니다. Even 얘가 보호하는 게 보호받는다는 얘기죠. 심지어 어떤 아주 심각한 상황에서도. 어떤 상황이야? 뒤에 보니까 부모님들이 had, 자, 가졌는데 little control 통제력이 없어. 뒷문장 완벽하네. 어디에서? 이런 상황에서. 선행사가 장소를 나타내고 있어. over which 뭐로 바꿀 수 있어? where로 바꾸면 상관없겠어. 그죠? 어? 관계부사. 자, 그러면 어, 이십일 번도 끝인가 벌써? 어, 끝. 어. 어, 끝. 어. 끝! 그러면 니들 또 안 읽었으니까 이십이 번 읽어야 되잖아. 아, 나.